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3월 고2 영어 모의고사 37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7번 문제 우리 들어가기 전에 살짝 내용을 보고 들어갈게요. 인간은, 우리 사람은 이성적인 동물인가, 감정의 동물인가, 감정의 존재인가? 예. 우리 플라톤 할아버지께서 <laughs> 말씀하셨죠. 우리 인간은 이성과 감정이 모두 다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문제는 이성이냐 감정이냐, 인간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reason이 이성이고요. Feeling이 감정이 되겠죠. rational하냐, 이성적이냐, 감성적이냐, 감정적이냐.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 보시면서 저와 함께 가보겠습니다. A common but incorrect assumption is that we are creatures of reason, when in fact we are creatures of both reason and emotion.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 a common but incorrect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봐봐. 여기 but 있잖아. But. But이 그러나인데 왼쪽에도 형용사, 오른쪽에도 형용사야. Common 일반적인, incorrect 부정확한. 그럴 때는 이걸 뭐뭐이지만 이렇게 가는 거야. 해석해보자. 일반적이지만 부정확한 가정이지. 자, 그러면 이 문장의 주어는 뭐야? Assumption이죠. 동사는요? Is가 되겠습니다. That 다음에는 어때요? 명사절 완벽한 문장이 이어지겠죠? 자, 많은 사람이 갖고 있는 일반적이지만 부정확한 가정, assumption, 가정은 뭐다? We are creatures of reason. 우리가, 우리 인간이 이성의 피조물이다. 이성적 존재다라고 가정하는 거야. 이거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잘 봐. When에다가 형광펜 해봐. 우리가 when 그러면 여러분들 뭐뭐일 때 이렇게 번역하잖아. 그런데 어떤 얘기를 내가 하고 싶냐면 when 앞뒤로 주어 동사가 있을 거 아니야. When 앞뒤로 주어 동사, 이걸 왼쪽을 주절, 오른쪽을 종속절이라고 하는데 주절과 종속절의 내용이 상반될 때는 이 when은 뭐뭐인데도라고 번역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한번 해석을 해봐. 실제로 우리는 이성과 감정의 이성 절반, 감정 절반, 즉 이성과 감정의 모든 이러한 피조물인 경우인데도 이랬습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에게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인간이 어떻게 뭐 AI도 아닌데 이성만 있겠어요. 인간은 감정이 근본적으로 있는 거잖아. 이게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아시겠죠? 좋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는 첫 번째 문장에서는 여러분들이 creature, 피조물, creator, 창조주 이런 단어 잘 봐두시고요. Assumption, 가정, but 해석하는 방법. 자, we cannot get by on reason alone since any reason always eventually leads to a feeling.
자, 봐. 우리는 cannot get by. Get by가 뭐다? Get by. 형광펜 하세요. 살아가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런데 봐봐. 우리가 get by는 live잖아. Live on 있지. 혹은 get by on. 이게 on이 뜻이 뭐냐면 뭐뭐를 근거로 이 말이야. 뭐뭐를 근거로 전치사인데 그러면 잘 봐. Reason alone. Reason이 이유가 아니고 이성이야. 우리는 이성 하나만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는 거야. 왜? 왜? 이유가 뭔데? Since 왜냐하면이지. As나 because의 의미지. Any reason. 어떠한 인간의 이성도 항상 eventually 결국에는 lead to 뭐뭐로 이어져. 뭐 감정으로 이어진다니까. 우리가 이성이 있잖아. 이 이성은 그 뿌리를 찾아가면 그 뿌리가 감정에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여기다가 연결된다. 이성이라는 것은 어쨌든 감정에서 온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들어가 보자고요. Should I get a whole grain cereal or a chocolate cereal? 자, 이런 질문을 던질게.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자, whole grain이 뭐야? 통밀이야, 통밀. 통밀 시리얼. 통밀 시리얼. 자, 그 다음에 초콜릿 시리얼. 그지? 여러분들 아침에 식사로 통밀 시리얼을 먹을래? 아니면 초콜릿 시리얼을 먹을래? 당연히 초콜릿 시리얼이 맛있겠지. 그지? 맛있잖아. 근데 건강에는 뭐가 좋아? 건강에는 통밀 시리얼이 좋아. 그럼 이성적으로 판단한다면 통밀 시리얼을 선택하겠지. 자, 좀 더 밑으로 가보자. I can list all the reasons I want, but the reasons have to be based on something. 가보자. 나는 리스트 동사로 쓰였어. 열거하다야, 말하다야. 나는 모든 이유들을 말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많은 이 모든 이유들을 말할 수 있어. 갑자기 좀 연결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읽어보자. 하지만 그 이유들은 그랬어. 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만약에 통밀을 내가 먹어야 한다라고 한다면 통밀을 먹어야 하는 이유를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들은 have to 뭐뭐 해야 된다, be based on 근거하다, 바로 무언가의 근거를 둬야 되죠. 당연하죠. 이유라는 건 근거잖아요. 무슨 얘기야? 좀 더 가보자. For example, if my goal is to eat healthy, I can choose the whole grain cereal. But what is my reason for wanting to be healthy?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my goal is to eat healthy, 만약에 나의 목표가 건강하게 먹는 것이라면 이랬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eat healthily가 맞겠지. 어법적으로는 건강하게 먹다. 그런데 eat healthy는 건강하게 먹는다라는 그냥 영어의 표현이야. 문법적으로 접근하지 마. 그냥 쓰는 거야. Eat healthy 받아들여. 만약 내 목표가 해석도 뭐라고 돼 있어? 건강하게 먹는 거면 부사가 맞지만 이렇게 형용사를 쓴다라는 거 그냥 이게 통용되는 거야. 받아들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 목표가 건강하게 먹는 거라면 나는 통밀 시리얼을 선택할 수 있어. 그런데 잘 들어봐. What is my reason? 나의 이유가 뭐지? 예, wanting to be healthy. 건강해지기를 원하는 이유가 뭘까? 자, 이게 어떤 질문이냐면요. 이게 어떤 질문이냐면 잘 들어봐. 내가 좀 등장할게요. 이게 이런 질문이야. 통밀을 선택하는 이유가 뭐야? 건강해지고 싶어. 그럼 너는 왜 건강해지고 싶니? 나는 장수하고 싶고 오래 살고 싶고 가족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기를 원해. 그럼 너는 왜 오래 살고 싶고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시간을 원하니? 라고 이렇게 계속 소크라테스의 산파술처럼 원하는 이유를 쭉 가보잖아? 그러면 그 맨 바닥에는 과연 이성이 있을까? 아니야. 이걸 판단하는 그 근본 원인은 인간의 어떤 감정이야. 궁극적인 원인은 감정, 감정, 가치, 뭐 느낌 이런 것들이 내 밑바닥에 내재되어 있다고. 그러면 나는 통밀을 선택하는 이유가 건강을 위해서라고 이성적 판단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그 이성적 판단의 근본 원인에는 뭐가 있다? 감정이 존재한다. 이런 철학적 이야기를 이끌어내고 있다고 지금 이 지문은. 조금 이해가 되니? 가보자. 가보자. I can list more and more reasons such as wanting to live longer, spending more quality time with loved ones, etc. But what are the reasons for those reasons? 보자. 나는 리스트 또 열거할 수 있겠지. More and more. 비교급이 반복되면 점점 더 많으니야. 나는 점점 더 많은 이유들을 나열할 수 있겠지. Such as 뭐뭐와 같으니야. 자, as에 동그라미 치고 as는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 뭐 나오니? 동명사 나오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다 동명사야. 병렬 구조야. 자, 예를 들면 어떤 이유야? 나 더 오래 살고 싶어. Live longer. 그리고 더 많은 quality time. 양질의 시간을 loved one, 사랑하는 사람과 보내고 싶다라는 것과 같은 자꾸 내가 왜 이 선택을 했는지 그 이유를 나열할 수 있겠지. 하지만 자, 좀 더 들어가 보자. 그럼 네가 통밀을 선택한 이유가 건강이고 건강하고 싶은 이유는 장수와 양질의 시간이고 그러면 또 장수와 양질의 시간을 원하는 또 이유는 뭔데? 라고 또 물어보는 거야. 자꾸. What are the reasons for those reasons? 그러한 이유들에 대한 이유는 또 뭐냐? 여기서 말하는 those reasons를 쓰면 뭐야? 이 글에 찾았으면 그렇지. 장수하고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과 양질의 시간을 보내는 것. 또 그럼 그 다음 문장 또 이어가 보자. You should be able to see by now that reasons are ultimately based on non-reasons such as values, feelings, emotions.
봐봐. 이럴 때 여러분들 should는 해야 하다가 아니야. should는 must처럼 뭐뭐임에 틀림없다. 조금 must보다는 약한 추측인데 그래서 이거 한 번에 가줘야 돼. 잘 봐. You should be able to see. 너는 볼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거야. By now. 이제는 이 뜻이야. 그건 부사구로서. 자, 그러면 너는 볼 수 있을 거야가 동사고 that 이하는 완벽한 문장이 이어지는 접속사겠지? that은. 자, 그럼 그 이러한 이유들이 ultimately가 뭐야? 궁극적으로지. 자, 그리고 be based on 앞에서 배웠지. 뭐뭐에 근거하고 있다. 이런 네가 생각하는 이성적 이유들이 결국에는 뭐니? non-reason이야. 비이성이야. 나는 이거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 요거 빈칸 추론 문제로, 단어 문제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 핵심이거든. 결국은 이건 비이성적인 거야. 자, 그럼 뭔데? 가치, value, 느낌, 감정. 야, 이게 이성이니? 아니야. 이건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감정이잖아. 비이성이잖아. 그렇지? 자, 그러면 가치와 느낌이나 감정과 같은 비이성의 뿌리를 두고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 다음에 어디에 뿌리를 둔다 이런 표현이 나온다니까? 봐봐. These deep-seated values, feelings, and emotions we have are rarely a result of reasoning, but can certainly be influenced by reasoning. 봐봐. 이러한 깊은 뿌리를 둔, 자, 깊이 뿌리 둔 우리 마음속에 그 나의 어떤 그 프로이드로 말하면 나의 그 어떤 원초아, 초아. 자, 이러한 깊은 뿌리 둔 가치, 느낌, 감정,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 있겠지? 동사 표시하고 rarely가 뭐야? 거의 뭐뭐가 아니다지. 거의 추론, reasoning이 추론이야. 추론의 산물이 아니야. 이성적 추론의 산물이 아니야. 이런 것들은. 하지만 병렬 구조야. 병렬 구조. 병렬 구조 얘랑 얘랑 병렬이라고 but을 중간에 두고 하지만 이러한 뿌리 깊은 가치, 감정, 느낌들이 추론에 의해서 영향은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결국 뭐야? 이성과 감정이라는 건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거야. We have values, feelings, and emotion. 우리는 뭐가 있어? 가치, 느낌, 감정을 가지고 있어. 뭐 하기 전에? 우리가 추론을 시작하기 전에, 이성적 추론을 시작하기 전에 인간은 본능적으로 이걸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뭐 하기 전에? Long before we begin to reason effectively. 우리가 효과적으로 추론을 시작하기 전에. 이럴 때 reason은 추론하다라는 동사야. 이성적 추론을 하다. 됐지? 자, 그래서 이 글의 사실은 어떤 글이야? 이 글은 그렇게 어려운 글은 아니에요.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라 생각하는 건 착각이야. 인간은 감정을 기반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는 동물인데 그런데 그 감정은 이성의 영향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첫 번째 문장에서는 when을 해석을 잘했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creature와 creator 단어 문제 나올 수 있고요. get by on 이런 표현 잘 외워두세요. 뭐뭐를 근거로 살아가다. 자, 그러면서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It healthy가 어법적으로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 잘 봐두시고요. 아시겠죠? 자, 쭉 가서 여러분들 내용 파악 잘 하시고 요거 빈칸 넣기, 비이성 요런 단어들 잘 봐두셔야 돼요. 주제만 한번 살짝 정리해 볼게요. 자, 이글의 주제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이성과 감정 모두의 영향을 받는 인간들이다. 인간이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도 알고 보면 그 뿌리는 어디에 있다? 감정에 있다. 그리고 그 감정도 마찬가지로 이성의 영향을 받는다. 서로 상호작용한다. 서로 interact를 할 수 있다. Interact가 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